예수님처럼 사랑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최고로 대접해 주십니다. 오늘 병사와 예비병으로 입대하신 분들을 하나님께서 또 최고로 대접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능성을 믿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기독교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요한 일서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며 영원불변하시고 절대 주권자이시라고 아무리 장황하게 설명했어도 사랑의 속성을 빼놓으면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잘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를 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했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설교 중에 하나님의 사랑은 단골 메뉴이어서 웬만한 사랑 이야기는 감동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감동을 받든 못 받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사랑보다 더 위대하고 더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첫째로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 앞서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자기같이 사랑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하나님이 주신 계명 속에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으므로 서로 사랑하라고 하셔도 되는데 주님은 새 계명이라고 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새 계명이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는 도중에 예수님은 갑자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서로 얼굴만 바라보고 눈치만 살필 때에 베드로가 요한에게 그게 누구냐고 물어보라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도대체 누가 그런 짓을 하겠느냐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떡 한 조각을 포도주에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시면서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가룟 유다는 벌떡 일어나서 나가버렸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배반할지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시고 창과 몽치를 들고 대제사장의 군사들이 체포하러 곧 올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는 최고로 위기의 순간이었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아픔이 얼마나 컸을까요? 배신의 대가로 죽음이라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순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 계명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배반의 아픔도 영광스럽게 여기셨습니다. 배신자도 사랑하라. 우리의 짧은 생각과 가치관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랑입니다. 나를 부인하는 자도 사랑하라. 나를 버린 자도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는 사람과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과 나를 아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보통 사람들의 사랑입니다. 씨씨씨라고 하는 한국 대학생 선교회를 개척하시고 청년 사역에 전 생애를 바치신 김준곤 목사님은 사람들의 사랑 속에는 사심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순수한 것이 없습니다. 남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가로 존경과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주고받는 사랑을 원합니다. Give and take입니다. 천 원어치 사랑을 주고 어, 마음의 장부에는 받을 것을 만 원이라고 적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에게 짐을 지우고 세상에 선전되기를 바라고 보답이 오기를 돌아오기를 타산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사랑이요 옛 계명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사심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순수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묵묵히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것이 새 계명입니다. 새 계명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야 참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랑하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랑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나간 후에 자기를 팔려고 나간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의 군대를 이끌고 잡으러 올 것을 아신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도 하나님도 영광을 얻으셨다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죽음을 앞둔 우리 주님이 지금 하나님을 위하여 영광스러운 일을 하고 있다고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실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을 확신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모습이 변화되셨을 때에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예수님이 하셔야 할 일을 분명하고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그늘에서 절망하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사실을 잘 아시고 십자가에 순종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아니하시고 높이 들어서 영화롭게 하실 것을 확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배신의 아픔과 죽음의 십자가 앞에서도 초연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면 어떤 위기와 절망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사랑의 힘을 배워야 합니다. 사랑함으로써 배신의 아픔과 죽음의 십자가도 예수님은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위기와 고통을 사랑으로 극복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 앞에는 배신할 제자가 앉아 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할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나머지 제자들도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날 것을 알고 계셨는데 그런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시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배신자 가룟 유다를 앞에 두고 평안하셨겠습니까? 자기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달아날 제자들 앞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사랑의 힘이 아니면 어떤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이 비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과 제자들로부터 받은 상처와 삶의 위기를 담대하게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사랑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떤 고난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해 십사 년을 봉사했지만 수일처럼 여겼습니다. 라헬을 사랑하는 힘이 십사 년간의 힘겨운 세월을 이기게 하였습니다. 영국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중국 선교사를 희망하는 후보자들을 면접할 때마다 선교사 후보생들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선교사로 지원한 동기가 선교지에서 당하는 어려움에서 당신을 구하지 못합니다. 단 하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려운 시련에서 견디게 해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시험도 어떠한 고난도 이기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 서부 쪽 끄트머리에 검은 대륙의 가장 작은 나라 알렉스 헤일리가 쓴 뿌리의 주인공 쿤타킨테의 조국 감비아에서 십오 년간 선교 사역을 하고 돌아온 이재환 선교사님이 쓴 검은색이 아름답다는 책을 보면 선교사로서의 고민과 갈등과 보람과 기쁨을 공감하게 됩니다. 감비아 선교의 대선배이신 톰이라는 미국인 선교사님이 미국에서 농업대학을 졸업하고 이십삼 세의 나이로 감비아에 와서 옥수수 재배와 수수 재배, 콩과 땅콩과 조를 재배하는 법을 가르치고 감비아 사람들을 가난에서 해방시켰습니다. 로라 선교사님과 결혼하여 다섯 명의 딸을 감비아에서 낳고 감비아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신임 선교사들에게 좋은 선교사가 되려면 노새가 되십시오 라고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감비아에는 노새가 많은데 평소에는 교통수단이 되고 농사철에는 자기 몸통보다 몇 배나 크고 무거운 짐을 실은 수레를 묵묵히 끌고 다니는데 노새들이 밤이 되면 하루의 피곤함과 서러움이 몰려오는지 끄, 끄, 컥컥컥 하면서 밤새도록 그렇게 슬피 운답니다. 선교사의 삶이란 주인을 위해 존재하는 노새처럼 현지인들을 위해서 그저 최선을 다해서 헌신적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교지의 사람들은 선교사님들의 주머니에만 관심이 있지 정작 그가 전하는 복음에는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비아는 모슬렘 국가인데 가끔씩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한 사람들이 더 이상 선교사님으로부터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모슬렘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부지기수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십오 년 동안이나 톰 선교사님과 함께 일하던 현지 동역자가 결혼 때문에 모슬렘으로 돌아갔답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모슬렘 국가에서는 모슬렘하고 결혼을 해야지 기독교인과 결혼을 허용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하기 위해서는 십오 년 동안이나 선교사님과 동행을 했어도, 그와 동역을 했어도 다 집어치우고 결혼하기 위해서 무슬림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재현 선교사님이 놀란 것은 톰 선교사님이 감비아 주민들로부터 그렇게 속고 또 속으면서도 여전히 그들을 믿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감비아를 향한 선교사님의 뜨거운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이 그를 미치게 만든 것입니다. 사랑이 그를 지치지 않게 하였습니다. 사랑이 아무런 보상도 없는 현장에서 노새처럼 헌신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여러분에게 사랑이 있으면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참 제자가 되라. 예수님처럼 사랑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명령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말이 거짓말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님을 믿는 것을 어떻게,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신다고 아멘 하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신다는 믿음을 무엇으로 증명하시겠습니까? 성경을 들고 교회에 다니는 것으로 믿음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아, 아무개가 성경을 들고 주일날 교회 가는구나, 예수님 믿는구나, 아무도 그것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믿음의 증거를 삼으라고 하십니다. 세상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만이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화려한 무대를 꾸미고 좋은 시설을 갖추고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도 세상은 그런 것으로 감동을 받지 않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따라하라고 말씀하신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로부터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아름다운 사랑을 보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아무리 외쳐도 그들은 그런 소리를 듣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 생활로, 우리 행동으로 사랑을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이 우리가 사랑하는 행동을 보고 우리가 사랑을 보여주는 것을 보고 아, 아무개들은 진짜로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주 조용하지만 묵묵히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에 세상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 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삶에 관심을 가져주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믿음의 증거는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믿음의 증거로 새 계명을 따라서 예수님처럼 사랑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